안녕하세요. 집값 알아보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할게요. 부동산 시세 어디에서 찾아보는 게 좋을까? 집을 사거나 팔려고 할 때 집값 시세부터 알아보아야겠죠? 집값을 알아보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요. 컴퓨터로 조회해보기도 하고 스마트폰에 앱을 깔아 볼 수도 있을 거예요. 네이버나 다음 같은 검색을 활용해 인터넷으로 조회해보는 것이 대중적인 방법일 거예요. 오늘은 내 집값 알아보기와 더 나아가 내가 사려고 하는 주택으로 은행에서 얼마큼 현금을 빌릴 수 있는지도 같이 알아볼게요. 이때 돈을 빌리기 위해 알아보는 시세는 어떤 것을 근거로 하는지도 자세히 살펴보기로 해요. 시세 알아보는 방법, 네이버 부동산, 실거래가, 케이비 시세, 중개업소 동향을 어, 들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네이버 부동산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네이버는 누구나 쉽게 검색할 수 있어서 네이버에서 가격을 알아보시는 분이 많을 거예요. 네이버 부동산으로 검색했을 때 어, 왼쪽에는 아파트 이름, 최근 실거래 신고된 매물 정보가 빨간 글씨로 보여요. 그 아래 단지 정보와 시세, 실거래가 보기가 있고요. 그 아래 매물 검색하는 조건도 있어요. 전체 거래 방식, 매매, 전세, 월세, 단기 임대, 평형별 선택하는 전체 면적, 해당 동을 선택할 수 있는 전체 동, 랭킹순, 최신순, 가격순, 면적순으로 보기도 선택할 수 있고요. 동일 매물 묶기로 해서 물건별로 볼 수도 있어요. 가운데 화면에는 최근 실거래된 내역이 빨간 점으로 어, 기간 선택 단위로 해서 추이를 살펴보실 수 있어요. 실거래가 신고 내역이 계약, 연월일, 층, 가격으로 나와 있어서 보기가 편하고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은 국토부 실거래가 조회 시스템에서 확인해 보시면 될 거예요. 네이버는 많은 사람이 집값을 알아보는 방법으로 선택해서 보지만 그 가격에 의구심을 갖는 분들이 많은 것도 사실이에요. 저 가격이 믿을 만한 가격인지, 저 매물이 실제 있기는 한 것인지, 혹시 시세가 조작된 것은 아닌지 등 신뢰성을 보장하지 않는다고 일부는 생각을 해요. 그 이유는 검색에 나와 있는 매물의 가격은 실거래된 가격이 아닌 호가라는 점 때문이에요. 매매를 예로 들어보면 매도인은 이 가격이면 팔겠다이지 그 가격이 실거래된 가격은 아니에요. 실거래는 이미 거래된 과거의 가격이지만 호가는 미래의 가격이기 때문에 호가와 실거래 가격은 차이가 나요. 특히 부동산 시장이 상승기일 때는 매도자 우위 시장이 형성이 돼요. 매도자가 팔고 싶어하는 가격은 최고 호가이고 여기에서 일부 가격이 조정되어 실거래가가 형성돼요. 부동산 시장이 하락기일 때는 매수자 우위 시장이 되어 반대가 돼요. 이때는 매수자가 사고 싶어하는 가격으로 최저 호가에서 실거래가가 형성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 호가가 실거래가와 일치하는 것이 아닌 거예요. 실거래가는 계약 후 삼십 일 이내에 신고하기 때문에 실제 거래된 시점과 실거래가가 반영된 시점 간의 시간적 격차가 발생하는 문제도 있어요. 시세를 바로 반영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거기에 부동산 물건이 갖는 개별성과 특수성을 고려하지 못한 가격이라는 점도 들 수 있어요. 그럼에도 많은 사람들이 네이버 부동산이 집값 시세를 조회하고 예측하는 데 훌륭한 도구라는 데에는 이의가 없을 거예요. 두 번째, 집값 시세 알아보는 방법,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신고 시스템. 아파트 등을 계약하면 계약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실거래가 신고를 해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신고 시스템을 검색하면 내가 알고 싶은 아파트 가격을 주소로 검색하여 보고 싶은 연도와 월, 면적, 금액으로 조건 검색이 가능해요. 거래 유형에 중개사무를, 중개사무소를 통한 중개거래인지 여부도 알 수 있어요. 실거래가는 정확하게 시세를 조회해 볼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러나 계약 후 삼십 일이 되어갈 쯤 신고된 금액이라 지금 현재 시장 분위기를 반영하는 데는 과거의 가격이라는 시차가 존재해요. 매물은 보통 중개업소에 물건이 나와서 바로 거래되는 경우보다는 약간의 시차를 두고 가격 조율을 하며 거래가 돼요. 즉, 매물 접수에서 계약되는 시점까지의 시간과 계약 이후 삼십 일이라는 시차가 있고 이후 신고된 금액을 보면서 시장의 가격을 가늠하기에는 정확하지만 시세 반영은 좀 늦는 편이에요. 집값 시세 알아보는 방법 세 번째, 케이비 시세. 케이비 시세는 집을 살 때 은행에서 매수하려는 집으로 얼마나 빌릴 수 있는가를 알아볼 때 주로 봐요. 보통 아파트의 경우 엘티브이가 칠십 퍼센트 이내에서 결정되는데 그 기준이 되는 가격을 케이비 시세로 보겠다는 거예요. 케이비 시세는 국민은행에서 운영하고 있고 매주 금요일에 최근 시세로 업데이트가 돼요. 그래서 은행에서 돈을 빌려 집을 매수하시려는 분은 이 케이비 시세를 눈여겨볼 필요가 있어요. 이 말은 실거래가가 구억이라고 해서 구억을 기준으로 은행이 돈을 빌려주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 케이비 시세가 팔억 오천이면 팔억 오천을 기준으로, 만일 구억 오천이면 구억 오천을 기준으로 엘티브이를 계산해 돈을 빌려주겠다는 거예요. 돈을 빌려 주택을 매수하시려는 분은 내가 사려는 집이 일 층이 아니라면 케이비 시세 일반가를 기준으로 보시면 돼요.
집값 시세 알아보는 네 번째 방법, 일선 부동산의 중개사무소 최근 동향을 들 수 있어요. 중개사무소는 매물이 접수되는 시점에서 거래되는 과정과 계약 시점의 가격, 그리고 삼십 일 내에 신고되기까지의 전 과정을 일선에서 목도하며 실시간 정보를 제공해요. 시장 분위기를 누구보다 먼저 느끼고 그 흐름이 반전되는 변곡점도 빨리 알아챌 수 있어요. 케이비시세도 중개사무소가 제공하는 정보를 참고로 하거든요. 부동산은 발품을 팔아야 정보를 얻는다는 말은 비단 좋은 물건을 확보하는 것만 말하는 것은 아니에요. 일선 현장의 목소리를 들어보라는 말도 되는 거죠. 오늘은 실거래가 조회, 케이비시세, 중개사무소 동향으로 집값 알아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감사합니다.